마고.
응. 바나나 감염이야. 여기서 숨어야 돼 우리가. 바나나에 감염이 안 돼야 된다고. 요런 거. 아이고 안 눌러줘 왜? 아까 눌러줬는데. 어디로 갔어? 일로 가자. 아직 우리가 익지 않았어. 어디로 가야 될까? 유진구를 좀 따라다녀야겠어. 아, 여기 요거 바나나 먹고 가야 돼. 응. 어디로 갈 거예요?
여기 케이크.
아유, 깜짝 놀랐잖아. 케이크 하나 들어야지. 들었어. 응, 내가 들었어. 내 손에 보이지? 응. 여기 퍼즐 있어. 퍼즐 이거 누를 거야. 내가 퍼즐 했어. 알지? 응, 그냥 퍼즐 해버렸어.
응. 저기 바나나 안에 있어. 조심해.
아유, 딴 데 가, 딴 데. 여기 바나나 먹고 이쪽 내 밑으로 가보자. 여기. 이 똑같은 데잖아. 이거 먹자. 이거 바나나. 바나나 코인 먹어야지.
아, 난 못 먹었잖아.
아이, 왜 안 해? 어디로 갈까? 내가 눈치를 볼게. 여기 코인 있어. 여기. 아빠 따라와. 요 코인 보여? 그래, 유진이가 먹어. 내가 양보해 준 거야.
내려갔어. 어떻게 됐어?
여기 아무도 없어. 빨리 와. 여기 코인 또 있어. 빨리 먹어. 호박은 내가 먹을게. 응. 코인은 유진고가 먹어. 가자고 또. 저거 바나나인가? 아니겠지? 응. 어디로 갈까?
저 바나나!
뭐야? 아예 감염되었어! 아유, 나 감염되었어. 속았어. 어쩔 수 없어. 나는 인지
그래서 스킨을 좋은 거 써야 되는.
감염되어 버렸어.
이거 바나나인가?
유진고를 감염시키는 수밖에 없어.
바나나인데 왜 안 움직이지?
미안해. 내가 이제 유진고를 감염시킬 거야. 나를 원망하지 마. 응. 방법이 없다고. 유진고 어디 있니? 응, 내가 그냥 얌전하게 아주 감염시켜줄게. 하나도 안 아파. 응, 나를 믿으라고. 하나도 안 아파. 감염되는 거 하나도 안 아파. 기분이 아주 좋다고. 바나나가 되면 기분이 아주 좋아. 넌
살아있기라도 해야지.
바나나랑 비슷하게 생겨서 감염돼도 모를 거야. 일로 와. 우리 빨리 감염이 되자고. 응? 바나나가 되게 해줄게. 빨리 오라고. 도망가지 말고. 응? 어디 있을까? 유진고가 어디 숨어 있을까? 응? 유진고가 어디 숨어 있을까? 응? 빨리 내 바나나 먹이가 돼야 되는데. 영차, 영차.
내 화면 보고 가지 마.
아야, 안 봐.
봐도 이거 처음 보는 맵이라 어딘지도 몰라. 응. 거의 처음 해보는데 본다고 알겠어. 응? 다만 하나 아는 건 있지. 유진고는 나한테 감염될 운명이야. 운명을 받아들이라고. 어디 있을까? 답답하구만. 다들 유진고를 찾을 생각을 안 하고 있어. 내가 찾을 거야.
내 화면 보면 진짜 혼내줄 거야.
알았어. 나 혼자 바나나가 될 순 없다고. 누가 나처럼 바나나가 돼줘야 되는데 이 바나나는 외롭다고. 대체 어디 있는 거니 유진고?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너가 바나나가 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는 거야. 슬프지?
오지 마.
슬프지 않아? 빨리 바나나.
다른 애가 날 잡으려고 하면 와서 날 잡아줘. 다른 애가 잡으려고 하면.
유진고
다른 애가 어디 가면.
어디 있는지도 모른다고 우리는. 얘가 막 빈 캐비넷을 뒤지고 있어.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 어디 있을까나 대체. 내가 찾아낼 거야. 하나하나 다 찾아볼 거야 캐비넷 안에. 아우, 어디 있는 거야. 35초밖에 안 남았어. 우리 바나나들이 지게 생겼어. 이 일 안 하는 멍청이 바나나들. 응. 한낱 오리 한 마리 못 잡고 말이야. 응? 답답해. 실망이야 이 녀석들. 응. 이 바나나님은 너희들한테 실망했다고. 대체 어디 있는 거야? 이럼 유진구가 이기는 게 돼버리잖아. 응. 5초, 4초, 3초, 2초, 1초, 땡! 어떻게 됐어?
우와.
오, 저 바나나가 살았어.
살아남았어.
바나나. 저거 오리야 바나나야. 응?